해양수산부 국감에서는 지지부진한 새만금 신항의 예산 투입 여부가 쟁점으로 떠올랐습니다. 의원들의 지적에 대해 정부는 국가 예산을 투입해서라도 부두 건설에 속도를 내겠다는 의사를 나타냈습니다. 강동엽 기자입니다.
새만금을 동북아 물류기지로 육성하기 위해 필수적인 신항만 사업이 속도를 내지 못하면서 일 단계 사업 완료 시점이 기존 계획보다 칠 년 늦은 이천삼십 년으로 조정됐습니다. 새만금 활성화의 걸림돌이다 보니 국감에서도 핵심 의제로 떠올랐습니다. 국가 예산이 드는 오만 톤급 부두 이선석이라도 사 년 뒤인 이천이십삼 년 안에는 공사를 마무리해달라는 겁니다.
다른 것까지 다 전체적으로 지금 미뤄지는 상황인데 적어도 최소한 그것만은 이천이십삼 년으로 당겨야 된다고 보, 보는데.
또 조성 규모만 팔천여억 원에 이르는 신항 배후 부지도 거론됐습니다. 전액 국가 예산이 드는 보령 목포 신항과 달리 새만금은 민간 자본으로 조성해야 해 형평성에 어긋난다는 겁니다. 문성혁 해양수산부 장관은 지적을 받아들여 국가 예산을 투입하겠다고 밝혀 눈길을 끌었습니다.
재정전환에 제가 동의를 하는데요. 어, 협의를 어, 조속히 해서 조속히 고시될 수 있도록 그렇게 추진하겠습니다.
여기에 고창과 부안 앞바다 등에서 추진되는 재생에너지 사업에 어민들 목소리가 외면받고 있다는 주장도 제기됐습니다.
어민들이 저렇게 자기 생존권을 위해서 어장이 뺏기게 됐는데 어떻게 해결하랍니까? 하는데 해수부가 존재가, 존재가 없잖아요.
이 수산자원에 영향을 미치거나 해양 생태계를 파괴하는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된다는 게 저희 해양수산부의 기본 방침입니다.
정부가 새만금 인프라 개발에 전향적인 입장을 보이면서 신항만 개발이 속도를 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강동엽입니다.